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뚱입니다. 팔월 말에 곧 출시될 디엘씨인 오퍼레이션 오키드의 세 명의 오퍼레이터가 유출되어서 간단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Young God when I ride up, not too many that could fuck with me. Never hung up on the
처음으로 엘라라는 캐릭터입니다. 폴란드 출신의 방어 오퍼레이터이며 논란이 많았던 캐릭터인데요. 그 이유는 엘라의 얼굴 사진과 권총으로 조준하는 모습의 사진이 전에 유출된 적이 있었는데 조금의 부자연스러움 때문에 진짜인지 가짜인지 의견이 분분하였는데 지금 보니 머리색이 금발에서 초록색으로 바뀐 것 빼고는 차이가 없는 모습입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우선 엘라의 특수능력은 근접 지뢰입니다. 이 근접 지뢰는 발동될 시에 에코의 드론과 비슷한 효과를 내는데요. 즉 보는 것과 듣는 것을 방해시키는데 개인적으로 쉽지는 않은 능력이라 생각합니다. 에코 드론이 좋았던 점은 방어팀이 원할 때 공격팀을 방해시킨다는 것인데, 반대로 엘라의 특수능력은 공격팀이 지나가면서 발동이 되는지라 거점 주변에 설치 후에 적팀이 못 오게끔 계속 방해하다가 제한시간이 끝나갈 때쯤에 이 근접 지뢰가 발동이 되면 큰 힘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정보지만 지뢰가 네 개라는 말이 있어서 많은 곳에 설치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면 장점이겠습니다. 여담으로 굉장히 예쁩니다. 음, 그래서 전 이 능력이 좋든 안 좋든 무조건 쓸 겁니다. 다음으로 레시온이라는 캐릭터입니다. 홍콩 출신의 방어형 오퍼레이터이고 특수 능력으로는 은신이 가능한 독성 지뢰를 사용합니다. 이 지뢰가 발동되면 적들은 피해를 입고 속도가 느려지는데요. 특수 능력은 보자마자 정말 괜찮은 능력이라 생각이 들었는데 우선 은신이 가능해서 쉽게 제거되지 않고 데미지는 물론 속도까지 느리게 만든다는 점에서 잘못하면 사기 소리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레시온이 사용이 가능해지면 한동안 애쉬가 주캐이신 분들은 애전 먹겠네요. 마지막으로 잉이라는 캐릭터입니다. 홍콩 출신의 공격 오퍼레이터인데요. 특수 능력을 보자마자 어썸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퓨즈와 비슷한 클러스터 차지를 사용합니다. 근데 퓨즈는 수류탄이 발사된다면은 잉은 섬광탄을 발사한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무조건 벽에 설치를 하지 않고도 일반적인 수류탄처럼 던져서 사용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 잉 자신은 섬광탄에 눈이 멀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공격팀의 진입이 더 수월해질 것이라는 추측이 들고, 또 잉 때문에 같이 출시되는 두 방어 오퍼레이터들도 지뢰를 사용하기 때문에 더욱더 필요해질 것이고, 또 이를 카운터치기 위해서 아이큐와 대처의 필요성도 높아지겠네요. 이상으로 유출된 세 오퍼레이터의 간략한 정리를 마칩니다. 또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빠이빠이.